나 왜 역병의 보석 샀는지 안 사?
그게 잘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.
<laughs> 이게 무슨 이거 무슨 초식이지?
<laughs>
역보를 왜 산 거야? 왜 너 만화 안 딸려?
아이씨, 난 양피지 샀는데.
<laughs>
유레카. 딴따단따단 따라라.
좀 변주가 들어갔는데?
딴딴딴딴딴.
<laughs> 정의 태산태. 주의를 피해야 되는데.
해산이라고?
여기서 스몰.
너 뭐라 그랬냐?
주어가 없었잖아.
너 지금 내가 스몰하다는 거냐?
더.
볼륨으로 따지면 빅이지.
아하, 나 두드리 패고 코신다리로 갔니?
<laughs>
<laughs>
어우 씨발, 여기를 끌고 오면 어떡해.
어, 야, 이거 진짜 안 돼.
나이스.
이거
야, 처형 시간 키네.
안녕히 계세요. 말을 못해.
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진 그지 같은 놈. 딱.
너와 나.
너와 나. <laughs>
<laughs>
이호재 병.
그건 그냥 비난이잖아요.
비난 호재.
아, 삐뚤어져야겠다 그러면.
<laughs>
360도 변했구만 이 녀석.
왔다 맘마 왔다 맘.
뭐 Q를 대충 쓰시는 거 아니에요?
어.
오.
어. 어. 헤이.
<laughs>
<laughs>
부회의 댄스.